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창한 날씨와 함께 하늘도 오늘 이 경기를 기다린 것 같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 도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입니다. 자, 오늘 디비전 라이벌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 주목할 만한 키포인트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막강한 전력과 화끈한 경기력에 익숙한 홈 경기장까지 오늘 경기에서도 굉장한 활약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원더러스의 선발 명단을 보시겠습니다. 얀 오블락 골키퍼가 오늘 골대를 지킵니다. 데이비드 베컴과 마르키시오가 중원에서 볼을 배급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전방 원톱 스트라이커가 골을 노립니다. 마리오나, 제레미 프림퐁, 줄리아노 시메오네, 마리오나. 자, 파이널 서드에서 빌드업 한 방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패스 날카로운데요. 상대의 허를 찌릅니다. 해결해야죠. 네, 이건 슈퍼 디펜스죠. 볼을 가져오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야, 퍼펙트 수비네요. 수비 집념이 대단합니다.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가나요? 키퍼의 선방입니다. 골키퍼가 잘 버티고 있었습니다. 동료 선수를 이용합니다. 잘 연결됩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아, 때리나요? 들어갑니다. 이번 경기 선취골을 신고합니다. 1대0으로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줄리아노 시메오네 직접 상대 진영으로 갑니다. 마르키시오. 아, 왔어요. 아, 여기서 마무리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네, 확실한 득점기였기 때문에 이거 아쉬움이 좀 짙게 남네요.
클라우디아 피나. 날카로운 패스. 추가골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죠. 짧게 내줍니다. 하키미. 자, 이제 올라가야죠.
데이빗 베컴. 자, 공을 만지면서 기회를 포착해봅니다. 차야죠! 몸을 던졌습니다.
아, 수비 라인 상당히 안정적이네요. 슈팅을 원천 차단합니다.
아, 이렇게 때려보나요? 별다른 어려움 없이 골키퍼가 처리했습니다. 줄리아노 시메오네, 제레미 프림퐁, 마르키시오. 자, 패스 좋습니다. 터졌습니다. 경기를 다시 한번 원점으로 돌려놓는 동점골입니다. 마르코스 요렌테. 동료를 보고 연결합니다. 패스 끌었습니다. 멋진 수비. 데이빗 베컴. 원더러스가 상대 지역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1대1 찬스. 골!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잠깐 사이에 골이 나오면서 굉장한 기세를 보여줍니다. 자, 계속 들어가나요? 철벽 수비네요. 이제는 돌아와서 막아야 하는 상황. 위험합니다. 마리오나. 자하, 이 길목을 봤어요. 자, 패스를 끊었습니다. 좋은 수비.
아, 철벽 수비네요. 상대로서는 어떻게 뚫을지 고민이 될 겁니다.
찼어요! 여전히 위험한데요. 골 들어갔어요. 앞선 골의 열기가 채 식기도 전인데요. 자, 이번엔 반대쪽 골문이 열렸습니다. 가로채기 성공합니다. 더용. 공 놓칩니다. 아, 상대 선수를 잘 못 봤나요? 클라우디아 피나. 자, 빈틈을 파고드는 패스입니다. 확실하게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마리오나. 전술적인 움직임 좋은데요.
자하, 지금 프림퐁의 패스가 끊겼습니다.
아, 지금 수비 타이밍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정확하게 찔러줍니다. 요케레스. 찬스죠! 수비에 성공합니다. 자, 소유권 가져오면서 위기를 넘겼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이제 후반전으로 접어듭니다. 파트릭 기하로, 마르키뉴스, 아슈라프 하키미. 아, 너무 편안하게 생각했나요? 최전방까지 일단 도달했습니다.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 페널티 박스 열렸습니다. 결정 짓나요? 킥! 아, 막아냈어요. 실점 직전까지 갔던 순간인데요.
네, 골키퍼가 빠른 반응과 판단으로 팀을 구해냈습니다.
아, 그대로 안쪽인데요. 자, 볼 경합에선 성공했지만 유효 슈팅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도 계속 시도했으면 좋겠어요. 머리에 계속 맞추기만 하면 득점 확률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아, 기록만 봐도 아시겠지만 양 팀의 공방이 이어지면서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 마르키시오, 마리오나. 자, 노련하게 풀어갑니다. 템포를 조절하면서 상대 수비의 빈틈을 찾습니다. 연결됩니다. 요케레스. 골! 득점합니다. 다시 한번 리드를 잡는 데 성공합니다. 자, 빠르게 상대 골문 쪽으로 달려갑니다. 좋은 전개였지만 뚫지 못합니다. 아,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이 팀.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 자, 지금 좋습니다.
시메오네입니다. 연속골입니다. 연속골! 아, 단숨에 두 골을 넣었습니다. 공격에 불이 붙으면서 점수차를 벌립니다. 자, 경기는 이제 4대2가 됐습니다. 클라우디아 피나 연결 끊깁니다. 줄리아노 시메오네, 빅토르 요케레스. 자, 살릴 수 있을까요? 자, 주심이 휘슬을 봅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파트릭 기하로 끊겼어요. 뺏겼습니다. 자, 어떻게 풀어갈지요? 공격을 무산시킵니다.
네, 패스 빌드업도 좋았지만 수비가 한 발 더 앞서 있었어요.
네, 볼 따냅니다. 상대 공격을 읽고 있었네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은 옵사이드가 맞네요. 패스 연결 좋습니다. 아하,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자, 피나 찔러주죠. 오블락 이걸 막아냅니다. 네, 교체 사인이 들어오면서 선수를 바꿔줍니다. 오늘 움직임과 팀플레이 골고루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크라벤베르흐. 자, 유기적으로 볼을 돌리고 있는데요. 확실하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점수차를 줄여야겠습니다. 아, 넣어줘야죠! 들어갔어요! 추격의 의지를 보여주는 골을 터뜨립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요렌테, 미데마, 태클 성공합니다. 잘 찔렀습니다. 스루패스 좋습니다. 골! 또 한 번 골막을 흔듭니다. 동점골을 뽑아냈습니다. 대단한 집중력입니다. 결국 동점골을 만들어냈고요. 계속해서 압박을 할 기세입니다.
프림퐁 끊어냅니다. 좋은 태클. 자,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집중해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충분히 잘 해왔거든요. 열렸죠! 역전골입니다. 역전골! 역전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결국 경기를 뒤집습니다. 빅토르 요케레스, 카롤리네 그라함. 자, 과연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인지 공격 전개합니다. 동점골 찬스! 템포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수비가 몸으로 막아내네요. 클라우디아 피나. 쐐기골 기회! 득점을 올립니다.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이제 두 골차 따라잡기 쉽지 않겠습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정말 깔끔한 역습이었고요. 이때 침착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깔끔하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미데마, 프랭키 더용. 공만 잘라냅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자, 빠르게 올라가야죠. 역습 기회가 열렸습니다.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그대로 따돌립니다. 코너에서 이제 올릴 준비를 하겠습니다. 동료에게 연결했습니다. 요렌테, 하피냐. 아, 원정팀이 적진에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원정 와 있는 팬들에게 소중한 선물이 되겠네요.
네, 안정적인 승.